윤석열 전 대통령이 혐오와 음모론을 공론장에 올려놓자 극우 스피커들은 물 만난 듯 확성기 역할을 자처했습니다. 전광훈 씨는 계엄을 맞아 더 극단적인 말을 쏟아냈습니다.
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언제든지 내가 죽을 기회를 줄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서 더 효과 있는 죽음을.
전한길 씨는 돌연 극우 유튜버로 변신했습니다.
상계음을 백 퍼센트 계몽령이라고 확신합니다.
십이삼 계엄 일 년이 지난 지금 전광훈 씨는 서부지법 폭동을 선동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고 전한길 씨는 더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.
이재명 지지하시는 분들은 밤에 강간당하고 중국인들한테 팔려가고, 어? 한번 그 당해보라고 그러면.
윤 전 대통령은 이런 전 씨를 하나님이 보낸 선물이라 추켜세웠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의 말씀을 전합니다.
윤석열 지지 집회를 주도하며 후원금을 쓸어담던 극우 유튜버들 중 상당수는 탄핵과 동시에 자취를 감췄습니다. 대학가를 돌며 난동을 부리던 극우 유튜버는 지금은 필로폰 투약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. 한 여행 유튜버는 십이삼 계엄과 동시에 극우 유튜버로 변신하더니 이젠 재테크 유튜버로 또 변신했습니다.
여러분들의 지금 자산 형태를 바꿔야 됩니다.